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우리가 스마트폰을 쓰면서 꼭 알아야 되는 내용이긴 하지만 어, 누구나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 그냥 넘어가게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가장 기초적이면서도 가장 조심해야 하고 신경을 많이 써서 관리를 해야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설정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면 여기에 연결 부분이라고 있죠. 이것은 핸드폰의 기종에 상관없이 어디든 다 있을 거예요. 자, 여길 들어가시면 와이파이, 블루투스랑 쭉 나오죠. 여러분들이 외부에 나가서 스마트폰을 이용을 하실 때 어, 인터넷도 쓸 일이 있고 여러 가지 통신을 할 일이 있죠. 그런데 그때 어, 이 와이파이가 연결이 되면 모르겠는데 보통 이제 뭐 이동하다가 보면 이 와이파이가 연결이 안 되죠. 그래서 보통 데이터로 통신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집에 돌아왔다 또는 회사에 갔다 또는 어디 이런 와이파이가 제공되는 장소에 갔을 때는 반드시 와이파이로 연결하도록 하세요. 예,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꺼놓게 되면 무조건 데이터 통신으로만 연결되죠. 자, 지금 아래쪽에 보면 데이터 사용이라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지금 굉장히 기본적이고 기초적인 부분인데 어, 여러분들이 쓰시다 보면 깜빡한다거나 이래서 그냥 넘어가는 부분이 많아요. 아래쪽에 데이터 사용이라고 있습니다. 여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면 자, 지금 어, 모바일 데이터를 얼마 썼는지를 이렇게 보여주게 되죠. 어, 여러분들이 요금제를 쓰실 때 무제한 데이터를 쓰시면 상관은 없어요. 뭐 그런 건 신경 안 쓰셔도 되는데 어, 뭐 기본적으로 이렇게 무제한 쓰지 않으시고 어, 데이터를 어느 정도 정해서 쓰는 분들이 거의 대다수가 많을 거예요. 뭐 업무상 어, 무제한으로 써야 하는 경우는 있겠지만 그런 경우 제외하고는 거의 어, 용량이 정해져 있죠. 자, 여기를 들어가셔서 보시면 이 데이터 사용량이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측정일 및 사용량 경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데이터 측정일 및 사용량 경고를 눌러보면 사용 한도 설정이라고 돼 있죠. 예, 저는 이제 켜놨는데 이거 꺼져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데이터 사용 한도를 저는 이제 백오십 기가까지 쓰게끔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데이터 사용 한도 백오십 기가를 아예 어, 지정을 해놨어요. 지정을 해놓고 사용 한도 설정에 체크를 해놨죠. 그러면 이 데이터가 넘어가게 되면 어, 자동으로 모바일 데이터는 쓰지 못하게끔 막혀지게 되죠. 그러니까 이걸 반드시 해놓으세요. 안 그러면 어, 이거 진짜 요금 폭탄 떨어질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어, 데이터 경고 설정도 반드시 키시고, 데이터 경고는 언제쯤 원래 전체 정한 백오십 기가보다 작은 한 뭐 백삼십 기가, 뭐 백이십 기가, 백사십 기가 요 정도에서 어, 정해 놓으시면 되겠죠. 요렇게 해서 정해 놓으시고, 데이터 측정일인데 이거 잘 모르시는 분이 있어요. 본인이 핸드폰 요금을 내시게 됩니다. 그러면 어, 예를 들어서 십오 일 날 결제일이다 하면 어떻게 돼요? 저번 달 일 일부터 삼십 일까지의 요금이 십오 일 날 나오는 거죠. 데이터 사용일을 뭐 일 일부터 삼십 일까지를 안 하고 뭐 다르게 하는 경우도 있을 수는 있겠죠. 예, 하지만 거의 대다수가 일 일부터 삼십 일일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측정일을 일 일부터 해서 딱 지정을 해 놓으시면 어느 정도 쓰시다가 넘어갈 것 같으면 이렇게 경고가 나오게 되겠죠. 어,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가끔 보면 주위에 요금 폭탄 맞았다고 막 하는 거는, 어, 이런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좀 잘 관리를 해주시는 게, 예, 좋을 거예요. 자, 그리고 아래쪽에 내려오시면 와이파이 데이터 사용량에서 삼십팔 점 육 기가 정도가 됩니다. 그런데 와이파이 사용량에 비해서 이 모바일 데이터가 높다, 월등히 높다 이러면 지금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저는 모바일 데이터는 사 기가고요. 통신사를 통해서 접속을 하는 거죠. 그 다음 아래쪽에 와이파이는 삼십팔 기가니까 주로 와이파이를 많이 사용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외부에서는 데이터를 잘 안 쓰는 거죠. 예, 무슨 특별한 일이 있을 경우 아니면은 주로 와이파이를 많이 활용하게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요거 와이파이 잘 설정을 해 놓도록 하시고요. 이제 그 다음에 나가셔서 급하게 하셔야 되는데 와이파이가 잘 터지지가 않아요. 그런데 주위에 와이파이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전부 이렇게 암호가 걸려 있습니다. 근데 저는 지금 당장 써야 되는데 이 암호도 모르고 자꾸 데이터 통신으로 안 잡히고 와이파이로만 잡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와이파이를 꺼주시고 하시면, 어, 훨씬 더 통신이 원활하게 되겠죠. 그때 생각하실 것은 반드시 이 와이파이를 다 쓰셨으면 껐던 거를 반드시 다시 원래대로 돌려놔야죠. 이거를 가끔 까먹으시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며칠 동안 그냥 모바일 데이터로만 쓰시게 되죠. 이거 꼭 명심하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에 특히 해외에 나가셨을 때 이때 데이터를 어, 많이 쓰시는 바람에 요금 폭탄 맞는 경우가 많죠. 저도 몇 년 전에 한번 깜빡하고 실수해서 스마트폰을 가지고 나갔는데 요금이 뭐 거의 삼십만 원이 넘게 나와서 통신사에서 전화를 해보고 했는데, 어, 도저히 구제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비용을 냈었는데 해외에 나가서 스마트폰을 쓰실 때는 이 해외 로밍을 들어가셔서 반드시 이 데이터 로밍을, 예, 요걸 잘 이용을 하셔야 돼요. 가격 같은 거 잘 생각을 하셔가지고 이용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 데이터 로밍 반드시 꼭 신경을 쓰셔야 되겠습니다. 해외, 특히나 해외 나가셨을 때는. 자, 그 다음에 갑자기 핸드폰이 먹통이 됐다. 아무것도 안 된다. 예, 전화 걸기도 안 되고 받기도 안 되고 메시지 이런 거 아무것도 안 된다. 이렇게 나올 경우에는 거의 이 비행기 탑승 모드가 켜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모든 거를 다 막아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일단 모든 게 다 안 된다 할 때는 이 비행기 탑승 모드가 혹시 켜 있지 않나, 예, 요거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내가 직접 키지 않았더라도 사용하다가 나도 모르게 켜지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제가 금방 말씀드린 이런 경우에는 꼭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세요. 그 다음은 시도 때도 없는 알림 앱 때문에 골치 아플 때죠. 여러 가지 제가 깔아놓은 이런 앱들에서 알림들이 계속 날라옵니다. 자, 그러면 어우, 이건 업무가 방해되고 굉장히 짜증나요. 그럴 때는 어, 여기 알림 들어갑니다. 자, 알림 들어가셔서 자, 모두 보기 있죠? 이 모두 보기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자, 내가 알림을 받아야 할 앱도 있어요. 그런 것들, 연락처라든지 메일이라든지 뭐 이런 거. 그 외에는 알림을 구태여 꼭 받을 필요가 없어요. 그런 것들은 전부 꺼놓도록 하세요. 예, 이런 거 전부 꺼놓으세요. 이런 식으로 꺼놓으면 알림이 들어오지가 않겠죠. 예, 요거는 어, 기초적인 거지만 어, 굉장히 또 모르시는 분이 많기 때문에 간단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엔 디스플레이입니다. 자, 디스플레이 들어갑니다. 여기서 blue light filter를 보통 안 켜놓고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이게 끄면 굉장히 밝아 보여요. 환해 보이긴 합니다. 눈에 굉장히 안 좋죠. 특히나 어, 연세가 있으신 분일수록 더 안 좋습니다. 요즘 황반변성이라는 그 눈 안질환이 굉장히 지금 많이 늘어났다고 그래요. 예, 거기에 가장 안 좋은 게 파란색 불빛이 되겠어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blue light filter 켜서 보도록 하세요. 처음에는 약간 누래 보이는 것 같지만 뭐 조금만 지나면 적응돼서 뭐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저는 항상 켜놓고 봅니다. 요거 꼭, 예, 해놓고 보시고요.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도 어, 이렇게 무조건 밝게 해놓고 보시는데 눈에 안 좋겠죠, 당연히. 특히나 어두운 데서 보실 때는 더 안 좋아요. 배터리 굉장히 빨리 닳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되도록이면 한 중간 정도 놓으시고 밝기 최적화를 반드시 키도록 하세요. 그러면 어, 이 밝기, 주변 밝기에 따라서 알아서 바뀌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오작동 방지 필터죠. 이거 무조건 켜야죠. 이거 주머니에 이렇게 잘못 넣었다가 엉뚱한 데 전화 걸려서 예, 그럼 낭패 볼 일이 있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 어, 꼭 켜놓도록 하세요. 이런 식으로 어, 중요한 기능들이 몇 개 있어요. 누구나 뭐 안다고 생각하지만 의외로 또 깜빡하는 경우가 많은 그런 앱들입니다. 이런 식으로 가장 기본적인 앱들을 활용하는 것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